솔로몬 시절은 달라집니다.
그렇죠. 솔로몬은 이제 건축 경기죠.
건축으로 나라를 부강시켰던 거예요. 전쟁 경기를 결국 극복 못하고 이것으로 자충수를 두고 있는 나라가 제가 보기에는 미국이거든요. 미국은 무기 만드는 회사들 있잖아요. 정리를 못해요. 몇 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그 무기들을 소모해주지 않으면 나라 경제가 안 돌아갑니다. 그 꼴이 돼버렸어요. 사실은 이게 미국의 가장 큰 위험 부담 요소거든요. 다윗은 전쟁 경기를 건축 경기로 돌려놓는 것을 솔로몬에게 완전히 다 이양을 해줍니다. 건축 자재까지도 준비를 자기가 했어요. 어떤 면에서는 지혜로운 미래 비전을 열어준 것이다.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게, 다윗 때 전쟁으로 우리가 부강을 해줬으니 우리 때도 전쟁으로 부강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시대적 오판이거든요. 그 똑같은 실수가 뭐냐면, 솔로몬은 건축 경기로 일어나요. 근데 그의 아들 르호보암은, 우리가 박정희 70년, 80년대에 건축 경기로 대한민국이 일어났습니다.
르호보암도 건축 경기를 일어나려고 해요.
이명박 시대에 다시 건축과 토목으로 경기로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4대강 사업을 했단 말이죠. 망했죠, 아주. 그렇죠. 그때 좋았으니까 지금도 좋을 거다라고 하는 생각들은 정말 조심해야 돼요. 다윗의 전쟁했던 시절, 솔로몬의 건축하던 시절, 이제 이 다음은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그것이 사실 성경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고민해야 할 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다윗은 한번 고민을 했습니다. 다윗이 이 내전까지 다 마무리가 돼서 국내 정치가 이제 빠르게 안정이 되고 나니까 사실 메소포타미아 지역은 무주공산이고 이집트는 헛발질하고 있을 때 다윗이 군대를 세봅니다. 인구조사를 하는데요. 뭐 인구조사는 내무부에서 해야죠. 그런데 국방부 장관 요압이
인구조사의 목적 자체가 군사력이 얼마인지를 먼저 좀 알아보자는 거죠.
해보니까 120만 명이에요.
<laughs> 어마어마한 숫자죠, 정말.
엄청난 거죠. 느부갓네살 왕이 패권 국가가 될 때 60만 명 가지고 그렇게 한 거거든요. 120만 명이면 다 먹을 수 있어요. 제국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다윗이 진짜 마음만 먹었다면 바로 제국으로 갈 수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윗이 전쟁 경기로 우리는 계속해서 전쟁하는 나라로 가자라고 요압부터 얘기합니다. 아, 이거는 옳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해. 120만 명 군대를 딱 조직을 한 거죠. 해놓고 역병이 딱 터졌을 때 다윗이 이건 하나님 뜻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다시 돌이켜요. 아라우나라고 하는 사람, 예루살렘 바로 그 옆에다가 타작마당을 가지고 있는 지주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기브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토착민이었는데, 근데 그가 가지고 있던 땅에 죽음의 천사가 서 있는 것을 봤다는 거죠. 성전터로 가장 좋은 곳입니다.
타작마당은 보통 이렇게 언덕 위에 있거든요. 지중해는 로마도 마찬가지고 가장 사람이 살기에 적합한 곳이 언덕 꼭대기예요. 예루살렘도 언덕 맨 위에 있잖아요. 그 꼭대기에 꼭대기에 가장 좋은 터, 거기를 아라우나에게 사서 거길 성전터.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전쟁을 안 하고 건축으로 가는 신호탄인 거죠.
우리는 제국으로 가지 않고 제사장 나라로 가겠다.
거기에서 이스라엘은 더 이상 그 영토 확장을 멈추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건축 경기를 끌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다윗이 처음에 여러 가지 헛발질도 했지만 점점 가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나라의 미래 비전도, 그리고 또 내부적인 어떤 곪아 터진 상처들도 해결을 하고, 그리고 본인의 미숙함도 해결을 하면서 계속 성장해가는 그런 사람. 사실 그런 면에서 사실 다윗은 위대한 사람이죠.
그렇죠.
아무 흠이 없어서 문제가 된다기보다도.
다윗은 돌이킬 줄 아는 사람이어서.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를 객관화시킬 수 있다는 것. 진짜 어려워.
특히나 이렇게 자꾸 그 권력의 상층부에 있는 사람들이 그걸 못해요.
못해요. 예.
다윗은 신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보려고 하는 이유도 성경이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이에요. 2차원에 존재하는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 보는 면과 이쪽에서 보는 면들이 분명히 달라요. 만약 다윗 이야기가 누군가의 창작물이라든지 다윗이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을 성경이 상상해서 쓴 거라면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못해요. 문학적 비평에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마음껏 다윗에 대하여 이렇게도 뜯어보고 저렇게도 뜯어볼 수 있는 이유는 3D로 존재하는 하나의 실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능한 거거든요.
실제 인물이었기 때문에.
성경을 읽어보시면 성경은 굉장히 이런저런 면에서 중립적인 입장을, 신명기를 그때 당시 역사에다가 맞춰보면 어떨까?
그렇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가 우리 역사에서 어땠을까?
극적으로 드러나는 게 이 이후에 나오는 이제 열왕기상, 열왕기하, 그리고 또 한 가지 역대상, 역대하. 역대상하를 보면 거의 다 좋은 왕이었네. 열왕기상에서 보면 이 사람 쓰레기야.
쓰레기 아닌 사람이 없어.
<laughs> 그렇죠. 근데 관점이 다른 거예요.
솔로몬부터 쓰레기야?
열왕기 상하를 기록했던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아픈 역사를 반복하지 않을 것인가. 역대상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다시 이 역사를 반복하지 않을 것인가. 어떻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이 두 가지의 관점이 부딪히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그 지정학적 위치라든지 그리고 또 그 시대 상황이라는 것은 우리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대한민국의 지정학적 위치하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가 이 안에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굉장히 유사하죠. 그들의 역사를 봐도 우리 역사랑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고, 여기까지 이제 다윗의 이야기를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아요.
다윗 이야기 끝나면 뭔 얘기를 하죠? 이제 뭘 가지고 또 선을 넘어고 또 떠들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한번 가볼래요?
이야기를 읽다 보면 예수님보다 더 홀리한 것 같아. <laughs>
그 홀리한 사람 한번 벗겨봅시다. <laughs> 생각보다 아유, 그냥 사고 많이 치고 다녔어요. <laughs> 자, 우리 이렇게 오늘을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